우와. 우와.
규리야.
안 넘어지려고 꼭 잡는 거 봐라.
어.
응.
그러고, 그러고 이제 성장하는 기지.
응?
이거 주인 없어?
어, 아직 해도 돼.
엄마 이거 집에 가져갈 거야?
어.
근데 어떤 사- 어떤 새끼가 어? 내 반지 어디 갔지? 이렇게 하면 어쩌래?
그러면 그때 주면 되지.
뭘로 줘?
<laughs> 반지요. 여기 밑에 주웠거든요.
어.
주인 없어. 괜찮아.
이어 있는 건 좀 내 거야.
이야, 엄마 점점 늘어져래.
응.
우와. <laughs> 야!
규리야, 뛰어, 뛰어.
야!
벌써.
야!
벌써. 벌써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 등 달아갖고,
아니야, 여기 안, 이러면 안 돼요. 아진아, 고성방가 안 돼. 범죄야. 규리야.
엄마.